내로라하는 스타들이 즐비한 이곳 동물원에서는 한 팔도 아랑곳없이 저마다의 매력을 발산하는 녀석들의 치열한 경쟁으로 열기가 뜨겁다는데, 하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욘석이 등장하기 전까지의 이야기라나 뭐라나. 동물원을 주름잡는 명실상부 라이징 스타가 바로 요요 풍산개라고요.
성격은 굉장히 쾌활하고 밝고 공을 굉장히 좋아하는 풍산개 별입니다.
3년 전부터 이곳 동물원의 터를 잡은 풍산개 별이. 타고난 흥부자의 넘치는 애교로 최고의 인기를 누리는 중이라고. 하지만 그런 녀석에게도 고민이 하나 생겼다는데, 그건 바로 동물원에 뜬 뉴페이스들 때문? 아니 근데 어째 욘석들 낯이 익다 했더니만. 얼마 전 우치동물원의 새 식구가 되었다는 곰이와 송강이었구나. 국가에 반환된 풍산개들이 새 보금자리인 광주로 도착했다는 소식은 들었는데 잘 지내고 있었니? 아니 근데 곰이와 송강이 등장해 어째 별이 심기가 불편해 보이는 게 수상쩍다 싶더니만, 알고 보니 별이와 곰이는 모녀지간이라고. 3년 전에 태어난 별이는 지자체로 분양돼 먼저 이곳에서 지내고 있었다는 건데. 그런데
아니야, 아니야. 딸이야. 아니야, 아니야.
모녀 상봉의 애틋함은커녕
가자, 가자, 가자. 괜찮아, 괜찮아.
펜스를 사이에 두고도 못 잡아먹어 안달이니.
떨어지는 시간이 너무 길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딸인지 인지를 못하고 있는데, 이제 사육사들이 이제 둘의 채취라든지 바깥에 좀 더 친화를 통해서 결과적으로 합사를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다행히 욘석들 새로운 보금자리가 마음에 드는지 여기저기 탐색하며 신이 났다.
안녕. 아이고, 이거 탈래? 저희 갈게요. 안녕. 가자. 움직인데 이거? <laughs>
특히 곰이 욘석은 호기심이 어찌나 많은지 궁금한 건 일단 들이대고 보는 스타일이라나 뭐라나.
곰이 송강이 하루에 2번씩 산책 시키고 있고, 그 다음에 야외 놀이터에서 보다 많은 행동을 표출해 줄 수 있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곰이와 송강이만 떴다 하면 여기저기서 관람객들이 모여들고 가던 발걸음도 멈춘 채 시선이 집중되니 뭐 이 정도면 앞으로도 적응하는 일엔 문제없지 않을까?
저 친구들 누군지 혹시 아실까요?
아니요.
아,
동물농장에 나왔던 친구인가요?
아니요. <laughs> 저기 문재인 대통령이 키우던
아, 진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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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짜요?
맞아, 광주로 온다고 했었는데 여기 있었구나.
아, 그러면 사진도 찍을까요?
뭐 광주에 온 만큼 그냥 많이 사람들이 이뻐해주고 맛있는 거 잘 먹으면서 쑥쑥 잘 컸으면 좋겠어요. 네, 안녕. <laughs>
많은 사람들의 바람대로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는 곰이와 송강이. 요즘은 사육사와 함께하는 공놀이에 푹 빠졌다는데 지치지 않는 체력을 뽐내며 신이 났다 신이 나. 덕분에 녀석들이 궁금해 일부러 동물원을 찾는 시민들도 늘어났다는데
곰이랑 송강이 왔다길래 한번 보고 싶어서 왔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적응을 잘하고 있어서 너무 좋아요.
귀여운 것 같아요.
다행히 곰이와 송강이의 광주 적응은 순조로운 상태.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게 녀석들의 건강을 체크하는 일일 터. 동물원 수의사들이 매일같이 건강을 체크하고 있다는데
무서워. 나도 무서워.
무사히 진료를 마친 곰이와 송강이, 건강은 괜찮은 건가요?
송강이, 곰이 별다른 이상은 없었고요. 지금처럼 사육사 선생님들과 같이 지속적으로 관리할 계획입니다.
송강아, 고마워. 메리 크리스마스.
그동안 적응하느라 고생했던 곰이와 송강이를 위해 동물원 식구들이 총출동했다.
메리 크리스마스 두 번째 선물입니다.
아유, 그렇게 맛있어? 그래, 그래. 지금처럼 그렇게 잘 먹고 건강하게만 지내주렴.
송강아 고마워. 우리 앞으로 계속 행복하게 지내자.
선생님이 너희들의 건강은 책임질 테니까 우리 행복하게 잘 지내보자. 사랑해.
그리고 너무 사람 말 잘 따르니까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메리 크리스마스!
다양한 사람들과 친하게, 행복하게, 건강하게 잘 지냈으면 좋겠어. 사랑해!
동물원에 사는 풍산개의 견생 2막이 궁금하시다고요? 걱정과 달리 곰이와 송강인 사랑 듬뿍 받아가며 잘 지내고 있답니다. 새롭게 펼쳐질 곰이와 송강이의 견생 2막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The sound of sleigh bells on reindeer. Oh.